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 성도님들 가운데에 우리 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은혜가 가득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보면 아버지와 딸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입니까? 설교 제목이 홍길동의 소원입니다. 조선시대에 허균이 지은 그 소설의 이야기죠. 소설에 나오는 홍길동에게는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 소원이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바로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예요. 자신을 낳아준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해서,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해서 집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홍길동에게는 소원이 있었는데 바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었지요. 홍길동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서자로 태어났습니다. 조선시대 사대부 집안에서 서자로 태어났다라는 것은 상당히 부끄러운 일이었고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족보에도 그 이름을 올리지 못했지요. 서자 홍길동이 자신의 집을 떠날 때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아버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라 말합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니 제가 어찌 떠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분명 내 아버지임에 틀림이 없어요. 내 형이에요. 그런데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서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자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아들이 되지 못하고 가족에 속하지 못합니다. 혈통으로는 분명 아들이 틀림이 없지만 서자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되지 못하고 아들이 되지 못하고 가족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홍길동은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를 마음껏 불러보는 것이 바로 홍길동의 소원이었습니다. 홍길동과 마찬가지로 아버지 집을 떠난 또 다른 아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누가복음에 있는 바로 탕자의 이야기예요. 누가복음의 탕자도 홍길동처럼 아버지의 집을 떠납니다. 근데 홍길동과 누가복음에 나오는 그 탕자의 이야기는 그 상황이 조금 달라요. 그 결이 조금 다릅니다. 홍길동은 아버지와 함께하고 싶었어요. 아버지 곁에 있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는 그 상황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버지 집을 떠나고 맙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 탕자는 아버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아버지 없이 자기 혼자 자기 뜻대로 살아가고자 아버지 집을 떠나는 거예요. 아들의 길을 포기했고요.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집을 나옵니다.
이 누가복음의 탕자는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그래요. 유산을 미리 달라고 그래요. 버젓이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아버지가 죽었을 때 내가 받을 거니까 미리 달라고 한다는 이야기는 아버지를 내가 죽은 사람 취급하겠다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아버지 없는 것처럼 혼자 살아갑니다. 그러다, 그러다 여러분 어떻게 되어지죠? 아들이 정말 삶의 위기를 만납니다. 가지고 있던 다 돈들 다 잃어버리고요, 아무것도 없는 신세가 되어집니다. 정말 거지 신세가 되어지지요. 그래서 어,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 사료로 쓰여지는 그 쥐엄 열매로 배를 채워야 하는 그런 정말 안타까운 신세가 되고 맙니다. 그렇게 힘들 때에, 너무나도 힘들 바로 그때에 그 탕자가 누구를 생각합니까, 여러분? 아버지를 생각하지요. 아버지는 나를 도와주실 수 있으실 텐데. 근데 문제는 이 자신은 아버지와의 관계를 지금 끊어버리고 집을 나온 거예요. 집으로 돌아간다 할지라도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까 하는 그런 염려가 있는 거예요. 그래도 여기서 그냥 굶어 죽느니 차라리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아들이 아니라 종으로 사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 그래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어집니까, 여러분? 집으로 돌아온 그 아들을 아버지가 아무 조건 없이, 아무 조건 없이 그대로 받아주시지요. 그리고 아들이 원래 누려야 했을 모든 것들을 다 그대로 돌려줍니다. 손가락에 반지도 끼워주고요, 좋은 옷에, 좋은 신발에, 좋은 음식에, 정말 최고의 것들로 그 아들을 채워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탕자를 아무런 조건 없이 받아주시고 아낌없이 그를 채워주신 그 아버지가 바로 우리 하늘 아버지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사랑에 담겨 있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며 그 은혜입니다. 홍길동은 자신의 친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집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탕자의 비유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죄악과 우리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려, 떠나 있었던 우리들을 우리들 정말 하나님께서 아무 조건 없이 당신의 자녀를 삼아 주신 거예요. 시편 이 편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시편, 시편 이 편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낳았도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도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아들, 딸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딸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자녀들이었어요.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원래는 홍길동처럼 아버지 집을 떠나서 살아야만 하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셨고 우리들을 당신의 아들로, 당신의 딸로 삼아 주셨습니다. 홍길동이 아버지를 찾아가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한다라고 말할 때, 그리고 떠나려 할 때에 그 홍길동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이 있었을까요? 그 마음 한구석에 제발 나를 한 번만이라도, 한 번만이라도 나를 아들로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한 번만이라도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허락해 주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홍길동이 그토록 간절하게 원했던 바로 그 소원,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은혜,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홍길동이 그토록 바라고 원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를 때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누가복음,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 이야기를 보시면 돌아온 아들에게 아버지가 정말 아낌없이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지요. 단지 한 아버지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한 아버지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정말로 많아요. 아버지는 정말 아들에게 아낌없이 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아버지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요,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이것은, 이것은요, 우리가 상상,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을 때 정말 우리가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여러분과 오늘 나누고 싶은 건 무엇인가 하면 바로 기도의 특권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할 수 있다라는 것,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은요, 정말 너무나도 놀라운 축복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에게 무엇인가를 믿음으로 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여러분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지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다른 무엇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원수 되어졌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의 부모님이 되어주셔서 부모가 자녀들을 돌보고 챙겨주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우리를 이끌어주시도록 맡겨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고 신앙생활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삼고 아버지의 내 인생의 어려움을 맡기는 것, 이게 바로 여러분 기도예요. 기도를 우리가 너무 거창하게 너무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부르는 일입니다. 그러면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마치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낙원을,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이끌어 주시는 것, 하나님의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 이게 바로 믿음 생활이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이처럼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특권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길 정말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이 기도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지금 과부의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과부에게는 원한이 있었습니다. 어떤 소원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원한을 해결할 방법이 과부에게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에 있는 재판관에게 찾아가지요. 그런데 이 재판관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요, 사람들도 무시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힘없고 연약한 과부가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하는데 이 과부의 소원을 이 재판관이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지요. 천만에요. 그냥 무시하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과부가 사연이 얼마나 절박했던지 재판관을 한번 찾아가고 거절, 거절당하고 나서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찾아가는 거예요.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가는 겁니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찾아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재판관이 이 과부의 소원을 들어줍니다. 들어주면서 하는 말이 뭐라고 말합니까? 무엇 때문에 이 여인의 소원을 들어준다라고 이야기해요? 여인이 불쌍해서 소원을 들어줍니까? 아니에요. 이 여인이 상황이 딱해서요? 아닙니다. 그 상대편 사람이 나쁜 사람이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은 무엇 때문에 이 재판관이 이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었다라고 말합니까? 귀찮아서예요. 귀찮고 번거로워서 이 과부 때문에 내가 힘들어 죽겠어서 그래서 이 과부의 소원을 들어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 같이 보실게요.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이 재판관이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요, 사람들을 무시하는 사람이에요. 오히려 돈 많고요, 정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과는 어울렸을지 몰라도 가난하고 연약한 이 과부를 정말 소원, 과부를 인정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재판관이 과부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칠 절 말씀이세요. 하물며, 칠 절 말씀이에요. 칠 절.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택하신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너희들의 기도를, 너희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바로 이 말씀을 주님께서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믿음을 가지시고 더욱더 주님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 여기까지 말씀을 마치시면 정말로 좋았을 텐데 그 다음에 한 절 말씀을 더 추가를 하세요. 팔 절 말씀이죠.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그러나라는 수시 접, 어, 전, 이 단어가 있는데, 그러나는 앞에와 뒤에와 그 관계를 나타내 있어서, 여러분, 그러나 앞에가 중요할까요? 그러나 그 뒤에가 더 중요한 말일까요? 더 뒤에가 중요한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무슨 말씀을 하느냐면, 인자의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을 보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처럼 응답받는 기도에는 무엇이 필요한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가? 바로 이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 기도 응답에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믿음이 누구를 향한 믿음인가예요. 누구를 믿느냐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이 나 자신을 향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거 잘 분별해서 잘 들어주셔야만 돼요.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yes라고 응답하시는 것은 결코 아니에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허락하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모든 것을 다 yes라고 긍정적으로 응답해 주시면 참 좋을 텐데 때로는 no, 아니다라고 하실 때도 있고 wait, 기다려라 하실 때도 있다는 얘기예요. 문제는 우리의 기도가 yes로 응답되어지면 정말 좋을 텐데 그렇지 못할 때, 우리 기도와는 다른 응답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실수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내 기도가 부족해서, 내 믿음이 부족해서 응답받지 못했다라고 우리가 착각한다라는 거예요. 대단히 큰 착각이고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응답받지 못했다라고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도 응답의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해야만 합니다. 간절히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되지요. 기도할 때 정말 간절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 없이는 결코 기도할 수가 없어요. 기도에는 반드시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그 믿음의 대상이, 그 믿음의 주체가 누구냐입니다. 결코 우리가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결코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우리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응답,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는 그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사람들은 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 과부와 재판관의 이야기를 하면서 과부는 우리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 재판관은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이건 좀 정확한 해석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재판관이 아니십니다. 이 성경에 나오는 재판관은 어떻습니까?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재판관이 과부가 찾아와서 원한을 이야기할 때 그거 귀담아 그걸 듣나요? 안 듣지요. 듣지 않아요. 듣는 둥 마는 둥 하고요. 오히려 핍박하고 문전박대했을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결코 아니세요. 과부의 모습 또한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 과부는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요. 아무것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정말 의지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너무나도 작고 너무나도 미약한 존재라서 사람들의 관심에서 잊혀진 존재였어요. 누군가가 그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었다라면, 누군가 그 주변에서 그를 도와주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라면 몇 날 며칠을 그 재판관에게 찾아가도록 혼자 내버려두지 않았을 거예요. 과부는 정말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었고요. 주변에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과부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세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이고요, 우리 너무나도 정말 중요한 존재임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재판관처럼 우리의 요구를 귀찮아하거나 지겨워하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밤낮 우리의 소리를 듣기 원하시고요, 오히려 당신의 아들, 딸 된 우리들의 이야기를 듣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들이지 결국 과부처럼 잊혀진 존재들이 아닙니다. 과부처럼 주변에 아무도 도와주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옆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고 있는 우리 기도의 동역자들, 믿음의 사람들이 옆에 있어요. 우리의 기도는 마치 그 움켜쥔 하나님의 손을 억지로 펴가지고 그 은혜를 뺏어가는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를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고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에게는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는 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이 믿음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이 믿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에게 속하지 않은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기도는 너무나도 힘들고요, 너무나도 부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기도는 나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요, 내 스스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누군가의 도움을 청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즘 사람들이 어떤가요? 다른 누군가에게 나 좀 힘들다고, 내가 약하다고, 무능하다고 나 좀 도와달라고 쉽게 이야기하던가요? 요즘 사람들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 스스로의 자존심 때문에도 그렇고요, 다른 사람에게 내 약점을 보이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도 그렇고요, 내 힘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교만 때문에도 그렇고요, 우리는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딸 된 이 자녀의 믿음을 소유한 우리들은 하나님에게 얼마든지 얼마든지 정말 당연, 당연하게 구하게 되어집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기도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우리는 어려서 정말 부모님에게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아이들이 정말 엄마 아빠에게 하는 이야기들의 그 절반, 아니 거의 대부분 무엇인가 하면 무엇인가를 해달라고 요구하는 일들이에요. 엄마에게, 저희 아이들이 그래요. 엄마 밥 주세요. 핸드폰 풀어주세요. 티비 틀어주세요. 뭐 장난감 사주세요. 놀아주세요. 책 읽어주세요. 뭘 해달라는 게 이렇게 많은지 정말 오늘 쉬는 날이었는데요. 제가 머리가 아팠어요. 아, 제가 아내를 좀 존, 존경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근데 때로는 정말 아이들이 요구하는 것들이 너 얼마나 당당하게 요구하는지 어처구니 없을 때가 있어요. 가끔. 가끔 그래요. 어, 아이가 저에게 뭘 요구를 해요. 뭘 해달라고 그래요. 그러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하느냐면, 아빠 왜 안 되는지 이유를 다섯 가지만 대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저희 아이들이 그래요. 얼마나 당당하고 얼마나, 죄송합니다, 뻔뻔한지 모르겠어요. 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저희 아이들이 이봉인 목사님이나 장기동 담임 목사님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아빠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점점 커가면서 어려서는 그렇게 부모님에게 당당하게 요구를 했는데 점점 자라나면서 부모님에게 요구하는 것이 점점 줄어듭니다. 점점 커가면서 부모님에게 요구하지 않아요. 학교를 졸업하고요, 직장 생활을 하고요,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나면 부모님에게 의지하기보다는 도리어 내가 부모님에게 무엇인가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나이 드신 부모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돌봐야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져요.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것은 뭐냐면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힘들고 정말 어려운 순간에 찾아왔을 때 아무리 나이가 많고 적고를 떠나서 그때 누구를 찾느냐 하면 바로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를 찾아요. 그분이 힘이 있건 힘이 많건 적건 상관없어요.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를 찾아가는 거예요. 가끔 안타까운 일이지만 부모님을 일찍 여의신, 여의신 분들이 제일 힘들어하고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 정말 본인이 힘든 그 순간에 아버지 어머니가 없다라는 거예요. 찾아가서 속마음을 털어놓고 이야기하며 정말 함께 이야기 나누고 싶은데 그럴 아버지 어머니가 없다는 게 제일 안타깝다, 그런 얘기를 하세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어린아이처럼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정말 단순하게 기도를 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 신앙이, 우리 믿음이 어느 정도 성장했다 하는 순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하지 않습니다. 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다른 사람이나 교회를 위해서는 기도를 해요. 그런데 나 자신의 요구를 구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나 스스로가 어른이 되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신앙이 깊어지면, 마치 우리가 어른이 되어지고 부모가 되어지면 정말 철저하게 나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처럼 내 삶에 하나하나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되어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됩니다. 그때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아니라 정말 친구가 되는 거예요. 나이 드신 그 부모님을 옆에서 돌보시는 그 우리 성도님들 보면 어, 정말 친구처럼 지내는 것들을 보게 되어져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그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지면 친밀해질수록 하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어려서는 부모님을 나의 필요를 채워주고 나를 보호해주는 분으로 여깁니다. 그러면서 나이가 들면서 내 스스로가 어른이 되었다는 생각에 부모님으로부터 자유하려 해요. 부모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으려, 받으려 하지 않지요. 때로는 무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더 들면, 그래서 내가 누군가의 부모가 되면 부모님이 정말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부모님과의 관계가 정말 더 친밀해져요. 그래서 그때는 부모와 자식이 아니라 친구가 되어지는 거지요. 우리 믿음이 정말 그러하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 생활이 정말 그렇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세요. 기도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지 않으면 마치 우리가 주님 앞에 잘못 기도한 것 같아서 내 기도가 부족해서 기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래서 좌절하게 되고, 그래서 기도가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은요, 엄마 아빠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배워자, 배워서 하지 않습니다. 엄마에게, 아빠에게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놀아주세요, 이런 것들을 어디 학교 가서 배워서, 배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래요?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나는 부모님으로부터 사랑받는 자녀라는 그런 관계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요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있어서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어떻게 하는지, 무엇을 구하는지 물론 배우는 것도 중요해요. 기도학교라는 것도 있잖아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가장 먼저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그 믿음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여러분이 함께 읽으면서 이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함께 목소리 같이 맞춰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차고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 또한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날마다 친밀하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